아이고, 산행 이제 2시간째인데 송이 5개 보고, 송이가 없습니다. 없어. 지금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암벽에 도라지도 없네. 도라지도. 옛날에는 저런 암벽 같은 도라지도 더러 많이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올라가지 또. 오늘 아주 빡세게 암벽 등반해야 되겠습니다. 여길 넘어가면 또 뭐가 있을라나 궁금하니까 또 넘어가서, 일단 여기 올라가려면 위험하니까 넘어가서 좋은 거 또 못 보던 걸 만나면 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